난 이에스에프피야. 대로님, 요즘 소개팅할 때 나이, 직업 말고도 꼭 물어보는 것이 뭔지 아시나요?
글쎄요.
요즘은 엠비티아이를 물어본다고 합니다.
아, 맞아요. 엠비티아이. 요즘 엠비티아이로 자신을 소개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신한카드에서는 카드사답게 성격이 아닌 소비로 엠비티아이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소비와 엠비티아이를 합친 소비티아이.
안녕하세요. 금융, 서비스에 대한 모든 썰을 풀어드릴 썰계사입니다.
상품, 카드, 엠비티아이는 네 자리로 결정되는데요. 외향적인지 내향적인지, 경험과 감각 중 어디에 의존하는지,
현실적인지 이상적인지, 그리고 계획적인지 유동적인지,
이렇게 네 가지 상반되는 성향 중 강한 쪽을 고르는 방식이죠.
신한카드의 소비티아이도 엠비티아이와 유사하게 알파벳과 프레임은 그대로 가져오면서 성격적인 부분을 소비 특성으로 바꾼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성격 엠비티아이와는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럼 소비 특성으로 바꾼 소비티아이에 대해 자세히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소비티아이는 신한카드 고객님들의 업종, 매출 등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소비 장소, 방식, 우선순위, 가치 기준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었는데요. 네 가지 기준에 따라 homesumer, actsumer, untechsumer, contexumer 등 총 여덟 개의 소비 페르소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간단히 예를 들어볼까요? 제가 소비티아이 검사 결과 아이엔티제이가 나왔는데요. 아, 이불 속 쇼핑 천재라고 확인이 되네요.
이렇게 나만의 유형을 알고 끝나면 재미가 없겠죠? 빅데이터를 통해 나와 같은 소비 티아이를 가진 사람들이 어떤 특성이 있고 어떤 곳에 소비하는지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아이엔티제이 유형은 신한카드 전체 회원 중 다섯 번째로 많으며 이벤트에 많이 참여한다고 하네요. 특히 한 달에 서른다섯 개의 이벤트에 응모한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집에 있는 걸 좋아해서 배달업종의 소비가 많고 홈트, 자기개발 등에도 관심이 많다고 하네요. 대로님, 혹시 맞으세요?
지금까지 신한카드 빅데이터 기반 소비 유형 지표인 소비티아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음, 이런 테스트를 해보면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아닌 것 같기도 하지만 평소 나의 성향을 주변 지인들과 비교해가며 나에 대해 더 알아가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신한카드 고객님들의 실제 매출 및 업종 정보 등 빅데이터 기반으로 만들어진 만큼 나의 평소 소비와 비교해보기에도 의미 있는 소비 유형 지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 보시고 나는 어떤 유형의 소비 티아이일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오늘 썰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카드에 대해 너무 궁금해서 이건 정말 카드 설계사가 꼭 썰 풀어줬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스크롤 조금만 내려서 댓글을 남겨주세요. 혈액형도 물어볼 수 있겠지만 요즘은 엠비티아이를 물어본다고 합니다.
아, 맞아요. 엠비티아이. <laughs>
<laughs>